자, 어느 고등학교 남학생의 키는 정규 분포를 따른답니다. 자, 이 학교 남학생 중에서 백 명, 표본이죠. 백 명을 이미 추출하여 키를 조사했더니 평균이, 그럼 이 평균은 표본을 데리고 구한 평균이니까 표본 평균인 거죠. 그러면 얘는 표본을 가지고 구한 표준 편차니까 표본 표준 편차 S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전체 남학생의 키에 대한 모평균 M을 신뢰도 알파 퍼센트로 추정한 신뢰 구간이 다음과 같다랍니다. 알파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공식 X bar 마이너스 알파에 해당되는 Z값을 모르니까 K로 두고요. 루트 n분의 시그마 X bar 플러스 K 루트 n분의 시그마입니다. 문제에서 n 주어졌습니다. 그럼 루트 n은 십입니다. 문제에서 표준 편차, 비록 표본 표준 편차가 주어졌지만 어쨌든 우리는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다라는 거죠. 자, x바는 문제에서 구할 필요가 없어요. K만 구하시면 되지. 그러니까 얘를 다 하고 있지 말고 신뢰 구간의 길이를 구하자는 거지. 그러니까 이 곱하기 K 곱하기 육입니다. 그게 어, 백구십일 점 공이에서 백육십사 점 구팔을 빼시면, 빼시면은 육, 어, 그러면 이. 그래서 이십육 점 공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십이 케이죠. 그러면 이육공사를 십이로 나누시면은, 어, 이십사, 이공, 일, 어, 십이, 팔사, 칠이 되겠네요. 소수점은 여기 있습니다. 이 점 일칠, K가 이 점 일칠입니다. Z값이 이 점 일칠이다 라는 거죠. 그럼 그때 확률은 영 점 사팔오. 근데 이게 영부터 이 점 일칠까지가 얘니까 두 배 하시면, 어, 두 배 하시면은 구십칠, 예, 구십칠 퍼센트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신뢰도 알파가 구십칠이다라는 것을, 예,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